오늘 본문의 말씀은 히브리서 십일 장을 기록한 이유와 믿음의 경주를 계속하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당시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인해 많은 핍박과 고난을 받게 되어 낙심하거나 믿음의 길을 떠나는 사람들이 생겨나는 것으로 인해 그러한 상황 속에서도 믿음의 경주를 잘 감당하며 나아가라라고 당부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히브리서 저자는 이러한 당부의 말씀을 전하면서 뒤로 물러서지 말고 말라고 권면하고 있는데, 이미 그들보다도 그들보다 더한 이들이 이러한 믿음의 경주를 감당하며 나아갔기 때문에 뒤로 물러서지 말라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저자, 저자의 권면은 단순한 권면의 말씀이 아니라 믿음의 경주를 잘 완주한 인물들을 십일 장, 십일 장 전체를 통해서 소개하면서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러고 나서 오늘 본문 말씀에 이러므로라고 말씀을 시작하고 있는데, 이 말은 그리스도인들이 어떻게 신앙생활을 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한 가지 비유를 들어서 말, 말하고 있는데 바로 마라톤을 비유로 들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일 절을 보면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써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믿음 생활이란 단거리 경주가 아니라 마라톤 경주와 같습니다. 조금 더 깊이 있게 말해본다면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 달려가야 할 마라톤 경주인 것입니다. 마라톤 경주에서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그 경주를 끝까지 완주하는 것입니다. 혹시 마라톤 경험에, 마라톤에 나가서 끝까지 완주해 보신 경험이 있으신가요? 어, 저는 마라톤 경주에 나가지 못해서 완주해 본 적이 없는데 끝까지 완주했을 때 그 느껴지는 감정은 이루 말할 수 없다고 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사도 바울도 신앙이 마라톤과 같다라고 그의, 그가 사랑하는 아들 디모데에게 이야기하고 있는데, 디모데에게 보내는 마지막 편지에 바울이 이렇게 썼습니다. 디모데 후서 사 장 칠 절을 보면 나는 선한 싸움을 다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믿음의 경주를 마치고 경주를 마치고 믿음을 지켰다라는 말입니다. 바울이 이렇게 말하고 있는 이유는 자신에게 주어진 마라톤, 마라톤 경주를 잘 마쳤기 때문에 그가 할 수 있었던 고백이었습니다.
그리고 디모데에게 자신과 같이 믿음의 경주를 잘 마치기를 바라는 당부의 말씀이기도 했습니다. 이처럼 믿음의 경주가 중요함을 강조하고 있는데 어떻게 해야 믿음의 조상들과 또 바울처럼 믿음의 경주를 잘 완주할 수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을까요? 오늘 본, 오늘 말씀을 통해서 네 가지를 살펴보고자 합니다. 먼저 믿음의 경주를 잘 완주하기 위해서는 분명한 목표가 우리 가운데 있어야 합니다. 무엇을 하는 데 있어서 분명한 목표가 없다면 그 일을 끝까지 감당하지 못하게 되는 것과 같이 우리가 달려갈 그 길에는 분명한 목표가 있어야 합니다. 마라톤의 끝이, 마라톤은 끝이 있는 경주입니다. 왜죠? 결승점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 결승점을 보고 끝까지 달려나갈 수 있기 때문에 마라톤은 목표를 향해 달리는 경주입니다. 바울은 빌립보서 삼 장 십삼 절과 십사 절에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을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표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부르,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자신이 과거의 매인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자신에게 주어진 그 표대를 바라보며 앞으로 나아가는 삶을 살아갔습니다. 그랬기에 자신에게 주어진 그 경주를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감당할 수 있었던 것이고 이렇게 고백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가 바라본 그 표대와 오늘 본문에서 우리에게 바라보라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표대는 무엇일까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믿음의 경주를 하는 데 있어서 가져야 할 분명한 목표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님을 알고 우리 삶이, 우리의 삶이 장성한 분량에 이르도록 성장하고 예수님을 닮아가는 것이 우리의 목표입니다. 이 목표를 가지고 우리가 믿음의 경주를 달려 나아갈 때 우리에게 찾아오는 어려움 속에서도 낙심하거나 포기하지 않고 경주를 계속 감당하며 나아갈 수 있게 됩니다. 또 둘째로 무거운 것을 벗을 때 완주할 수 있게 됩니다. 일 절을 보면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라톤을 하는 데 있어서 가져야 할 기본적인 조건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몸이 가벼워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왜죠? 몸이 가벼워야만 오랫동안 멀리까지 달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는 마라톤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laughs> 몸이 네, 아시다시피 네, 그래서 대신 좋아하는 것이 있는데요. 바로 수영입니다. 수영은 무거운 사람이 해도 부담스럽지 않은 운동이기 때문에 수영을 좋아합니다. 이렇듯 마라톤을 하려면 몸이 가벼워야 오래 달릴 수 있듯이 믿음의 경주도 가벼워야 끝까지 잘 달릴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라 라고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로 하여금 믿음의 경주를 하는데 방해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의 경주를 끝까지 완주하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무거운 것과 얽매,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기 위해서는 우리의 삶이 십자가 앞으로 나아갈 수 있어야 합니다. 십자가 앞에 나아가야지만 비로소 우리의 모든 무거운 죄짐을 벗어버릴 수 있게 되기 때문입니다. 히브리서는 우리가 우리의 죄가 예수님의 피로 깨끗하게 되었다라는 사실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대신 담당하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가 완전히 사라지게 되었다라는 사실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존 번연이 쓴 천로 역정이라는 책을 다들 알고 있으실 것입니다. 거기에 나오는 주인공의 이름은 크리스천입니다. 크리스천이 천국을 향해 떠날 때 그 등 뒤에는 아주 커다란 짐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십자가 앞에서 그 짐이 가벼워지게 됩니다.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의 더러운 옷을 벗겨주시고 예수님의 의의 옷을 입혀주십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라는 인을 쳐주시기까지 합니다. 그리고 순례의 길을 갈 때 나침반과 지도가 될 성경을 선물로 주십니다. 성경은 믿음의 경주를 하는 사람들에게 있어서 꼭 필요한 것입니다. 어두운 길을 비추는 빛이 되고 낙심할 때 격려해주는 능력이 되기 때문에 꼭 필요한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우리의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릴 수 있는 것은 오직 십자가밖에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고 십자가 앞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셋째로 피곤과 낙심을 극복해야지만 끝까지 완주할 수 있습니다. 마라톤 경주는 결코 쉽지 않은 경주입니다. 사십일 점 일구오 킬로미터라는 거리를 달려야 하는 아주 장거리 경주입니다. 이 경주에서 위험한 것이 있는데 바로 피곤과 낙심입니다. 히브리서 저자는 이 사실에 대해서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는데 삼 절을 보면 너희가 피곤하여 낙심하지 않기 위하여 죄인들이 이같이 자기에게 거역한 일을 참으신 일을 생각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마라톤을 완주하기 위해서는 피곤과 낙심을 극복해야 합니다. 그런, 그런데 피곤과 낙심은 없을 수가 없습니다. 경주를 하다 보면 피곤이 찾아오고 포기하고 싶은 마음도 찾아오기 때문에 이를 극복하는 방법을 우리는 배워야 합니다. 어떻게 배울 수 있나요? 십일 장에 기록되어진 믿음의 사람들을 통해서 배울 수 있습니다. 그들 또한 믿음의 경주를 하면서 피곤과 낙심을 경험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달려나갔습니다. 마라톤 용어 중에 데드 포인트라는 용어가 있습니다. 이 용어는 마라톤 선수가 목표를 향해 달리다가 심장이 파열할 것 같은 고통과 숨막혀 달릴 수 없을 것 같은 극심한 순간이 찾아올 때를 이야기하는데요. 보통 마지막 지점에 다다랐을 때에 이러한 증상들이 나타나곤 한다, 나타난다고 합니다. 때문에 훈련되지 않은 사람은 이 데드 포인트를 이기지 못하고 포기하고 만다고 하는데요. 이 데드 포인트를 극복하는 방법은 체력보다도 정신력이 더 중요하게 적용되어지는데, 이 고비를 넘기면 다시 힘이 나고 마음에, 마음이 편안해져 끝까지 완주할 수 있게 된다고 합니다. 이렇듯 경주를 지속하기 위해서는 데드 포인트를 극복할 수 있는 그 힘을 공급받아야 하는데, 그 힘이 바로 격려입니다. 본문 일 절을 다시 한번 보시면 믿음의 경주를 하는 사람들을 격려하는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언급하고 있는 허다한 증인들은 이미 믿음의 경주를 완주한 사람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모든 시련과 역경을 이겨내고 끝까지 믿음을 지켰던 믿음의 사람들입니다. 그런 사람들이 격려를 할 때 그 격려는 큰 힘이 되고 위로가 되며 포기하려 했던 그 경주를 다시 달려나갈 힘을 줍니다. 이 말은 우리가 달려갈 믿음의 경주를 혼자서는 감당할 수 없다라는 사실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완주할 수 있도록 우리를 격려해 줄 수 있는 이들이 있어야 한다라는 사실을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그들이 누구인가요? 바로 우리 안에 있는 믿음의 동역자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믿음의 동역자들과 또 함께하는 공동체가 필요로 합니다. 우리가 달려갈 믿음의 경주를 혼자서 감당할 수 없기 때문에 동역자들과 공동체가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런 믿음의 동역자와 공동체가 있을 때 믿음의 경주를 끝까지 완주할 수 있게 된다는 사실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무엇보다도 우리 대산교회가 이런 믿음의 동역자와 공동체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믿음의 동역자와 공동체 말고도 우리를 지속적으로 격려해주고 계시는 분이 있는데 바로 예수님입니다. 이 절을 보면 예수님께서 믿음의 주가 되시고 우리를 온전하게 하시는 분이시다라고 언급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믿음의 주라는 말은 믿음의 선구자라는 말을 뜻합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겪어야 할 모든 고통과 피곤과 낙심을 똑같이 겪으셨습니다. 그 말은 우리와 다르지 않은 인성을 가지고 있다라는 사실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 예수님께서 인내에 대한 모범을 보이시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습니다. 예수님을 향한 모욕까지 기꺼이 참으시면서 그 십자가를 지셨는데 우리의 죄를 담당하기 위해 그 모욕까지 참으시면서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그 앞에 있는 즐거움을 바라보셨기, 바라보셨기에 인내하시면서 십자가를 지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끝까지 믿음의 경주를 갈 수 있도록 우리와 함께 동행하시면서 우리를 도와주고 있습니다. 우리의 시선이 처음에는 우리를 격려하는 허다한 증인인 믿음의 조상들을 바라보고 달려갑니다. 하지만 그것이, 그것으로 우리의 믿음의 경주를 끝까지 완주할 수는 없습니다. 어떻게 해야 끝까지 완주할 수 있을까요? 우리의 시선을 고정해야 할 분이신 예수님을 바라보며 달려갈 때 우리의 믿음의 경주를 완주할 수 있게 됩니다. 왜 우리의 시선을 예수님께 고정해야 하나요? 우리가 달려가는 믿음의 경주에 예수님께서 우리의 목표가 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시선을 예수님께 고정할 때 우리는 하늘 보좌에 계신 예수님의 그 영광을 바라볼 수 있게 되고, 예수님의 영광을 바라볼 때 그 영광에 이끌려 믿음의 경주를 완주할 수 있게 됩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고 우리의, 우리에게, 우리의 목표가 되시는 예수님을 바라보며 우리가 끝까지 믿음의 경주를 잘 달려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넷째로, 예수님을 닮아갈 때 비로소 그 경주를 완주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믿음의, 예수님의 믿음의 경주의 모범이 되신 분이십니다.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실 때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해 고통 가운데에서도 인내하셨습니다. 예수님이 바라보셨던 그 기쁨이 무엇이었나요? 바로 하나님의 뜻을 행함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십자가에 몸을 기꺼이 내어주심으로 죄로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의 삶을 구원하시는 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뜻이었습니다. 예수님은 그 뜻을 이루기 위해 자신에게 주어진 사명을 기꺼이 감당했습니다. 그 결과 죄로 죽을 수밖에 없던 자, 죄로 죽을 수밖에 없던 자들의 삶이 구원받는 삶이 되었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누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죄로 죽을 수밖에 없었던 자들이 예수님과 함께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영광을 누릴 수 있게 된 것으로 인해 기뻐하셨습니다.
이것은 예수님이 믿음의 경주를 완주했을 때 누리는 기쁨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믿음의 경주를 완주했을 때 받게 되는 그 기쁨은 무엇일까요? 많은 것들이 있겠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큰 기쁨은 바로 예수님입니다. 미국의 유명한 신학자인 조나단 에드워즈는 그리스도의 탁월하심이라는 설교에서 예수님이 얼마나 탁월하신 분이신지를 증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야말로 우리가 바라는 최고의 축복이며 상급임을 선포하고 있듯이 그리스도인에게 있어서 예수님을 만난다라는 것은 최고의 기쁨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사도 바울 역시 빌립보서에, 빌립보서에 그가 이전에 유익하던 것을 그리스도를 위해 해로 여기게 되었다라고 고백하고 있는데, 그 이유는 예수님을 아는 지식이 가장, 예수님을 아는 지식을 가장 고상한 것으로 여겼기 때문입니다. 예수님 안에서 발견되는 것을 최고의 축복으로 깨달았기에 자신에게 유익했던 것들을 해로 여긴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복음 안에는 놀라운 축복의 비밀이 담겨져 있는데, 우리가 하나님을 아는 지식으로 인해 최상의 기쁨과 만족을 누리게 된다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알기 위해 수고하고 애쓰는 삶을 살아갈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영적 성장이 하나님을 믿는 것과 아는 것에 따라 성장한다는 사실을 기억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시고 우리보다 앞서가신 예수님을 뒤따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을 뒤따르는 삶이야말로 우리가 온전함에 이르러 믿음의 경주를 완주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제 우리의 시선은 예수님만 바라보는 삶을 살아갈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더욱 깊이 알아가기 위해 몸부림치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왜죠? 우리의 믿음의 경주가 아직 끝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살, 삶이 날마다 예수님을 바라보고 예수님을 더욱 깊이 알아가기 위해 몸부림칠 때 예수님이 가신 그 길을 뒤따라 갈 수 있다라는 사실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삶을 살아갈 때 우리에게 찾아오는 무거운 죄들과 피곤과 낙심을 극복할 수 있고 믿음의 경주를 완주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언젠가 우리는 이 믿음의 경주를 마칠 때가 오게 될 것입니다. 이 믿음의 경주를 한 사람도 낙오하지 않고 모두가 끝까, 끝까지 잘 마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서로가 서로를 격려하고 힘이 되어줄 수 있어야 하는데 혼자서는 결코 완주할 수 없기 때문에 서로가 힘이 되어 주어야 합니다. 각자에게 주어진 믿음의 경주를 한 사람도 낙오하지 않고 끝까지 잘 완주할 수 있도록 힘이 되어주는 그런 공동체가 우리 대산의 공동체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